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중앙첨단소재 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현재 7월 18일 장중의 흐름이고요. 현재 구간에서 약 10% 올라가고 있으면서 2315원의 장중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급하게 좀 영상을 켠 이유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영상에 설명을 드렸죠. 43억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을 했어요. 메인트란스와 이 구간에서도 올라가는 부분이 충분히 있었고, 지금 또 한 번에 올라가는 이 상승의 모멘텀은 대전 2호선 계약 수주 소식에 10%가 급등을 했죠. 근데 여기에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미리 선점하고 안내드렸던 이유가 있죠. 가장 큰 올라가는 이슈 설명을 드렸죠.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요게 7월 18일 기사 오전 7시 42분에 나왔고, 미국이 중국산 고순도 흑연입니다. 94% 덤핑 관세, 전기차 가격이 크게 오를 듯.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기차 이 배터리 2차 전지 관련된 부분에 흑연이 들어가는 주요 소재인데 이게 94% 덤핑 관세를 매겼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국내의 리튬, 양극재, 음극재 관련된 부분이 상승을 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 중앙첨단 소재가 가지고 있는 구간에서 2차 전지 소재 유통사업, 이러한 구간이 분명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 또 유통이 될 거고, 유통 관련해서 이 제품 공급 체계를 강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중앙첨단 소재를 계속해서 끌어올릴 수 있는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중앙첨단 소재가 각광을 받았던 종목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신고가 라인이 15,950원, 지금 2,315원. 실제로 많이 하방 압력을 받았죠. 여러분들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중앙첨단 소재를 좋아하고 있는 이유도 분명히 있지만 저점이기 때문에 물량이 쌓여 있고, 실제로 여기 꼬리에서 힘이 조금 떨어지는 이유들이 있어요. 물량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런 흑연 관련된 부분, 유통 관련된 부분, 제가 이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 일정에 대해서 재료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알고 가셨더라면 분명히 이런 구간에서도 수익을 만들어 가셨을 테고, 여기 7% 종가 마감을 했죠. 또 한 번 이러한 내용 소재를 알고 가셨다라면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었겠죠. 자, 우리 중앙첨단 소재, 내가 이 주식을 앞으로 좀 어떻게 이끌고 끌고 가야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이렇게 항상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 모두 다 매일매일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가 되겠죠. 코스피가 3200선에서 계속해서 힘을 받고 있는 이 과정, 여러분들도 시황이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자, 7월 16일 날 정확하게 매일 부탁합니다. 추천을 받았다고 제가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을 보셨죠? 오후 8시 42분에 이렇게 부담 없이 언제든지 24시간 편하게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고, 7일 목요일 오전 8시 30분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종목명 현대약품, 매수 타점 3,540원에 매도 4,440원, 1차 매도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에 대한 구간은 제가 3차까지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상승의 모멘텀에 대해서는 정부가 국가신약사업과제를 발표를 했어요. 선정업체에 우리 현대약품이 확정되면서 완벽하게 강한 이 상승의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구간에서 전체 코스피 시장의 움직임을 먼저 체크해 보시게 되면 3190선에서 지금 요 구간에서 아래꼬리를 달고 힘있게 시장이 또 한번 살아나고 있죠. 우리 현대약품을 여러분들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리는 구간이 현대약품 어느 날짜죠? 7월 17일이 되겠고, 지금 올라가는 반등의 모멘텀에서 오늘 상한가 시작에서 나왔던 구간이 아니에요. 이미 이러한 내용을 미리 선점하고 알고 준비하셨다라면 오랫동안 횡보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지금 29.64%, 제가 25%의 안전하게 수익에 대해서 안내드렸죠. 주식 트레이더다 보고 그리고 증권발 출신이다 보니까 누구보다 발빠르게 이러한 내용의 정보를 체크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죠. 이미 1000여 분이 넘게 매일매일 수익을 같이 함께 체크해 보시고 계시고, 우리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굳이 문자 메시지 안 주셔도 됩니다. 신규로 시청하셔서 나도 이렇게 좀 내용 체크해 보면서 시황이 살아났다는데 나도 좀 꾸준하게 이 소액으로라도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좀 만들고 준비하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 많이 계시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 우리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에 8시 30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우리는 좀 안전하게 익절하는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시가총액이 2362억 좀 많이 떨어졌어요. 사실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고 속상하시겠지만 퍼센트 올라가는 구간에서 1000만 주의 거래량, 오늘은 약 한 1700, 800만 주 장 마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힘이 실린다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동반됐다라는 거는 떨어지지 않는 명분이 있다라는 거고, 이 구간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담아내고 계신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외인이 물량을 빼는 거는 기존에 있던 보유 물량, 즉 가지고 있던 물량을 빼는 거고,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5%까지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뺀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3.90% 프로그램으로 계속해서 물량을 빼고 있다라는 거예요. 차익 실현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실제로 빠짐에도 불구하고 우리 중앙첨단소재 체결 금액대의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굉장히 큰 금액대들이 50대 5중의 비중, 그리고 5천만 원 이하소 아직도 매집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기업의 가치가 높고 이 기대와 가치 그리고 상승의 모멘텀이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중앙첨단 소재의 재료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인 코스피가 지금 조금 3700선에서 조정이라는 얘기보다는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맞겠죠. 지금 외인의 자금이 조금 빠지고 있는 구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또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주식시장의 섹터의 전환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다가 이렇게 또 자금이 유동성 있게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정보를 여러분들도 미리 알고 준비를 하셔야죠. 수익을 안 만들어 가시더라도 알고 움직이셔야 아, 내가 이 주식을 어떻게 이끌어 가야 되겠다라는 이 방향성이 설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앙첨단 소재 주님들에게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요 3분기 7월, 8월, 9월의 일정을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안내드렸던 이유, 이렇게 올라가는 대전, 이 지하철 관련된 이 방송 관련된 부분이죠. 이러한 내용도 보고서에 다 시그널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제가 날짜, 기준자리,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보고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식물을 키울 때 씨앗을 심고 쭉 올라갔을 때 지금 만일에 여기서 다 우수수 떨어졌잖아요. 다시금 올리려면 어떻게 여기 구간에서 왜 내가 이해를 잘 못하고 떨어졌었는지, 왜 수익을 못 만들어 갔었는지, 이제는 물 주는 방법, 그리고 이 재료, 호재, 이슈, 계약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이해가 되셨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우리 중앙첨단 소재 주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전문가들의 이러한 정보 자료를 살짝 더해 보십시오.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가이드 준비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았겠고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번에 1651 중앙첨단소재 제 영상 시청하시고 계신다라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이끌어갈 수 있는 큰 원동력, 밑거름이 될 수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중앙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장의 핵심 포인트의 리포트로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고 준비하실 수 있도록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저 역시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 안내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잠시 멈추시고 확인해 보실게요. 자, 중앙첨단소재 제가 이렇게 장중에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한다라면 이렇게 10%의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도 힘들 뿐더러 실제로 실시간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죠. 이미 한 500여 분이 함께 소통을 하고 있고요. 한 100여 분 가까이 오늘 오전 중에 촬영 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습니다. 끝나자마자 바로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하고 입장 방법이 매우 간단하죠. 제 영상 시청하시는 이렇게 화면본 하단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면 실시간 소통방과 함께 무료 텔레그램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실시간 브리핑, 변동성, 타점에 대한 준비도 꼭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중앙첨단소재 가능성이 있고 올라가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김선재가 감사의 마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가 1조 245억을 투입을 하면서 공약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현실성에 대한 가능성, 국내 GPT 회사를 모두의 AI로 만들어버리겠다. 1조 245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했고요. AI 시대 챗 GPT 관련된 부분, 대통령실 역시 마찬가지로 챗 GPT에 대한 개발 포석, 정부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겠다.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을 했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GPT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GPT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GPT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8,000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78,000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SNS텍 1,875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63,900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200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GPT 열풍에 국내 GPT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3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010-7671-1651번 남겨놔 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3개월 보유 기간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